우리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가는 사람들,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는 우리 해외 동포들이 즐겨 부르는 노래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럽니다. 첫째는 아리랑이라는 노래며 또 하나는 봄이 되는 부르는 노래, 나의 살던 고향. 그 두 노래가 해외 동포들이 즐겨 부르는 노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리랑은 언제 났을까요? 아리랑은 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저 아라랏산을 넘어오면서 쫓겨난 에덴 동산을 그리워하면서 불렀던 노래가 아리랑이라고 합니다. 아라랏산을 넘을 때 불렀던 노래. 또 나의 살던 고향은 복숭아꽃과 살구꽃과 아기 진달래가 피던 그 산골짝, 그 에덴 동산 골짝을 그리워하면서 불렀던 노래가 바로 나의 살던 고향이라는 노래라고 말합니다. 봄이 오니까 그 아름답던 에덴 동산이 우리 머릿속으로 상상되면서 그리워지는 계절이 왔습니다. 제 친구 중에서 일찍 결혼한 친구들은 손자를 본 지 벌써 오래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늦게 결혼함으로써 이제야 겨우 10달 된 외손녀를 한 명 두고 있습니다. 그 외손녀가 미국에서 조금씩 자라는 모습을 영상으로나마 매일 볼 수가 있어서 참 감사하고 그것이 가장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일로 말미암아 매일 감사할 수 있고 매일 기쁜 마음으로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이 인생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참 가슴 아픈 소식도 하나 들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우리 그 외손녀의 할머니 되시는 분이 폐암이 걸려서 오랫동안 고생했는데 심해져 가지고 지금은 숨쉬기가 힘들다 그럽니다. 그래서 올해를 넘기기 힘들다는 말을 들었어요.
손자는 태어나서 좋지만 그 할머니는 죽음을 기다리니, 이것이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는 기쁜 일도 있지만 마음이 무거워지고 안타깝게 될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새벽마다 우리 교회 식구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가정들마다 기도합니다. 기도해주고 또 축복해주는 것이 우리 목회자들에게 맡겨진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각 가정의 평안과 자녀들과 건강과 생업과 사업과 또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어떤 가정은 염려하면서 축복하고, 어떤 가정은 감사하면서 축복하고, 또 어떤 가정은 안타까움과 아픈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몸이 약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래서 오늘 조명한 집사님은 아파서 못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들마다 무거운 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해서 드리는 기도보다는 아픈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우리들에게는 어려운 일이 많다는 것이며 우리 삶의 짐이 무겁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일이 비단 우리들 뿐이겠습니까? 모든 사람들, 모든 가정들이 또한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시련과 고난을 전혀 겪지 않는 그런 인생이 어디 한 명인들 있겠습니까? 죽음은 인정 없이 사정없이 닥쳐옵니다. 그 죽음 앞에서 우리는 슬퍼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 삶의 일부가 아닙니까? 969년을 살았다고 하는 므두셀라라는 믿음의 조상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은 아직도 120살도 넘겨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저런 문제들로 인하여 신음하면서 아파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며, 때때로는 눈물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주님도 이런 우리 인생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시며 슬퍼하셨습니다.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기도 하시며 온갖 질병과 아픔을 다 고쳐주시면서도 주님은 무리를 보시고 불쌍하게 여겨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서 먹여주시고 모든 병을 다 고쳐주셨지만, 그러나 가난과 질병과 죽음은 도저히 벗어날 길이 없는 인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주님도 슬퍼하셨던 것입니다. 인생은 그렇게 힘이 들고 또한 고단하며 아픔이 있고 슬픔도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슬픔과 아픔이 없는 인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겠습니까? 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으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일 속에 파묻혀서 평생 일을 손에 놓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할 일이 전혀 없고 전혀 바쁘지 않다면 행복하겠습니까? 할 일이 없으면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돈과 물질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돈만 많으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돈만 많으면 걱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재벌이 된들 행복해집니까? 지금 재벌들을 보십시오. 그 가족들을 보십시오. 그들도 재벌 자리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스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그들도 병이 들고 그 자녀들도 이혼을 하고 그 자녀들도 자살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강은 어떻습니까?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하겠습니까? 건강해서 기운이 넘쳐서 펄펄 뛸 수 있으면 행복하겠습니까? 육체의 고통만 없고 몸이 불편하지만 않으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넘치는 건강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그 건강 때문에 그 건강이 우리의 발목을 잘 잡고 삶을 얽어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그러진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어떤 사람은 이리 말합니다. 자기 남편 보고도 이렇게 말해요. 저놈의 원수 같은 인간만 없으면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로 미워하면서 서로 비방하면서 원수처럼 살기 때문이지요. 그런 사람은 지옥이 따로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만 없어지면 행복이 저절로 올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원수가 없어도 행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문제, 죽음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죽음이 없는 세상이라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죽음이 없는 곳, 바로 영원한 지옥, 그것을 알게 되면 그것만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죽음이 없는 것, 그것이 더 큰 불행이 될 수 있습니다. 지옥에 빠지면 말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없는 것, 그것만으로 행복할 수는 없어요. 죽음이 있어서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죽음이 없는 것, 그것이 더 큰 불행임을 깨닫고는 지옥에서는 더 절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삶의 환경이 좀 더 좋아지면 조금 더 행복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행복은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일에 쫓기지 않고 일하지 않아도 된다면 훨씬 더 여유롭고 더 행복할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돈이 많아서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는 더 행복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완벽한 행복은 아닙니다. 건강해서 넘치는 활력으로 무슨 일을 해도 피곤하지 않는다면 좀 더 행복해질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건강만으로 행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사랑스럽고 또 서로 사랑받으며 서로 사랑하며 평화롭게 살아간다면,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서로 반갑고 만나면 헤어지는 것을 아쉬워하고 또한 만날 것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서로 좋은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면 더 행복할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완벽한 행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자리와 우리의 삶의 환경은 이렇게 우리를 완벽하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피할 수 없는 일로 인하여 수고가 따르기 마련이며 넉넉하지 못함으로 가난이 있게 마련이며 힘듦과 고통으로 인하여 질병이 생기기 마련이며 뒤틀린 관계로 인하여 평생 가는 원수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되는지 그 원인을 알아야 처방도 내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셨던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습니까? 그것은 기쁨의 세상이요, 평화의 세상이요, 생명이 넘치는 세상이요, 안식이 풍성한 세상이요, 행복이 가득한 세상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신 세상은 부족함이 없는 참으로 행복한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셨던 에덴 동산은 기쁨과 평안과 생명이 넘치는 정말로 행복한 동산이었습니다. 그 동산 한가운데 두셨던 두 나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행복을 보장해주는 안전장치와 같은 나무였습니다. 동산 한가운데 두 나무를 심어두신 하나님의 의도는 아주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생명나무를 두신 의도가 무엇이었지요? 누구나 따먹고 영원히 행복을 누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생명나무를 통해서 죽음이 없이 영원히 기쁨의 생명을 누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원토록 기쁨의 생명을 누린다고 했습니까? 그 조건은 전혀 어려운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지키기 어려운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한다면 어려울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단 한 가지만 잊지 않고 기억만 한다면 되는 것이었으니까 그것은 쉬운 조건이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을 기억하기만 하면 된다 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해 주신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우리를 지어주신 하나님 안에 있어야만 비로소 항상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동산 한가운데 생명나무와 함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어 놓았던 것입니다. 왜요? 항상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너무나 신중하셨고 너무나 깊이 생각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슬프게도 우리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그런 의도를 알지 못하고 벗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잘못 사용함으로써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생명과 행복을 선택해야 되는데 죽음과 불행을 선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그렇게도 많은 종류의 나무가 있었고 또 그렇게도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들이 무수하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필이면 하나님이 그렇게도 먹지 말라 하시며 먹으면은 정말로 죽는다고까지 경고해 주셨던 그 나무의 열매마저도 따먹음으로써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 간사한 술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를 마련해 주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행복을 잃어버리게 만들 수 있는지도 그 간악한 마귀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만들고 창조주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게 만들어가지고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므로써 불행하게 살다가 비참하게 죽어서 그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간교한 사탄은 아주 간악하게 무슨 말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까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 하시느냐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원래 없던 말을 첨가해서 모든 나무 열매까지 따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물었더니 어리석은 하와가 미혹을 당해가지고 만지지도 만지지도 말란 말까지 덧붙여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헷갈린 그 하와에게 하나님 말씀과 정반대되는 거짓말로 미혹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먹으면 정녕 죽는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마귀는 먹어도 결코 안 죽는다라고 거짓말로 유혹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먹어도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고까지 또 더 큰 거짓말을 덧붙였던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거짓말입니까? 피조물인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입니까? 감히 그런 무슨 거짓말도 할 수 있었던 놈이 바로 마귀 사탄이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기는커녕 하나님으로부터 스스로 떨어져 나가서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 품 안에 있어야 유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의 행복을 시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까지 되는 것을 시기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자기처럼 우리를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자기처럼 타락하게 만들어서 자기와 함께 지옥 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노린 것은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켜서 죽게 만들어서 함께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하나님이 그렇게도 중요하게 주지시켰던 것을 어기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게 되었으며 사람은 지옥으로 달려가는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스스로 부끄러워서 그 하나님 안으로 다시는 들어갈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죽게 되었으므로, 그러므로 불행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그 말입니다. 수고와 가난이 왔지요.
먹고 마시기 위해서 스스로 수고해야만 했고 아무리 수고해도 부족한 궁핍한 상태가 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문 17절에 보니까 너는 먹지 말란 나무 열매를 먹었으므로 평생에 수고하여야 먹으리라 하십니다. 질병과 죽음이 또한 시작되었지요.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었기 때문에 땅을 경작할 때에 질병이 왔고 또한 흙에서 왔으므로 흙으로 돌아가는 저주의 죽음도 왔던 것입니다. 모든 관계도 좋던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열매를 먹게 했던 그 죄로 인하여 아내는 평생 동안 남편의 다스림을 받아야 했으며 또 죽음과 같은 해산의 고통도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의 불행인 슬픔과 고통은 이렇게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인류의 비극이 이렇게 시작되었고 오늘날 우리들도 이런 힘든 세상을 물려받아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울면서 태어나서 수고하며 슬퍼하며 살다가 울면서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불행은 바로 하나님이 그토록 금지하시던 선악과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불행의 원인은 마귀 말에 속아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을 따먹은 두 가지 죄입니다. 탐욕의 죄라요. 탐욕의 죄. 또 하나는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그 교만의 죄. 그 두 가지가 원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죄는 두 가지입니다. 탐욕이라요. 탐욕. 그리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교만. 그 두 가지가 인간이 지은 가장 큰 원죄인 것입니다.